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오늘은 주말을 맞이해서 예쁜 다육이 신상다육이 들어오는 날인데요. 먼저 알려드립니다. 오늘부터입니다. 9월 15일 금요일부터 10월 9일까지 국민다육이 6개당 1개 서비스가 나갑니다. 정전에 했던 서비스를 다시 회복해서 선물을 드리는데요. 서비스 증정입니다. 국민다육이만 6개당 한 포트 증정이고요. 18개 구매하시면 3개까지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다육이 외에 다른 이런 일반 다육이들 구매하시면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그러니까 결제하신 금액입니다. 카드나 현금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국민다육이 한 개 서비스 증정을 되는데요. 이거는 전에는 화분을 포함시켜 드리지 않았는데 이 3만원 안에는 화분까지 포함됩니다. 그 웬만한 분들은 다 국민다육이 한 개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계산하신 금액이 3만원 이상 될 때 현금이나 카드 동일합니다. 국민다육이 한 개 서비스, 또 국민다육이 6개당 한 개 서비스, 요거는 이제 중복해서 드리지는 못하고요. 예, 국민다육이만 구매하실 때 서비스 3만원 이상, 다른 다육이 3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 국민다육이 한 개 서비스, 요거는 10월 9일까지만 나갑니다. 요 앞에 매장 앞에 써놨으니까요. 이해 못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물어보시면 되고, 6개 다 이렇게 빨간 포트는 국민입니다. 요거 6개 다 한 포트, 그러니까 총 7개 골라오셔서 6개 값만 내시면 되고, 12개 골라오시면 2개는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시세 2만원짜리입니다. 푸시케가 들어왔는데요. 현금가 9,800원입니다. 예전에 푸시케 엄청나게 비쌌던 아이인데요. 2, 3만원까지도 했던 아이인데 이제는 9,800원에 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품어가실 수가 있는데 사이즈도 너무 좋고 두수도 좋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이거 가정용으로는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현금가 9,800원에 푸시케 군생, 요 아이는 푸짐한 군생, 요 아이는 이제 육두 군생입니다. 와, 대박. 이렇게 예쁜 아이가 9,800원 밖에 안 하니까요. 오셔서 꼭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푸시케 까망 시리즈인데 요거는 이제 까망 시리즈 치고는 참 골드하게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는 또 색감이 참 예뻐요. 화면은 조금 안 나오는데 실물은 더 예쁩니다. 저희 매장 택배 안 됩니다. 시세 2만원 이상 하는 아이 마로닐이 들어왔는데요. 현금가 9,800원입니다. 세상에 시세 절반 가격에 마로니를 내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와, 입장도 아주 도톰하니 예쁘고 요게 마로니를 물 들어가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요쪽은 물이 조금 안 들었는데요. 해 따라 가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물 들어가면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마로니. 요거는 이제 적심인지 자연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요 아이 자체가 자구를 내주기 때문에 적심 자국은 안 보입니다. 벤바디스가 들어왔는데요. 시세는 14,000원이고 10,000원에 들어왔습니다. 현금가 7,000원. 와, 오늘 대박인 아이들 너무 많습니다. 벤바디스 7,000원. 아, 그리고 화요일하고 토요일날은 이제 서비스 5만원짜리, 10만원짜리 서비스 나가는데요. 국민다육이랑 중복해서 드리지는 못합니다. 아, 벤바디스 7,000원에 얼큰이, 와, 얼굴이 이렇게 큽니다. 3두에서 이 아이는 7두 군생, 7두 군생을 7,000원, 두당 1,000원밖에 안 합니다. 대박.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몇 개 안 되고 요런 아이는 얼굴이 큽니다. 벤바디스는 자구 내주니까 큰 아이 데려다가 또 자구 많이 내보시고요. 샤를로즈가 들어왔는데 두당 5,000원이라고 합니다. 이 샤를로즈는 가격이 안 떨어지나 봅니다. 두당 5,000원짜리인데 세상에 이렇게 푸짐한 군생을 6,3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 여기 5,000원이면 얘가 6, 5, 6, 5, 25, 25,000원이야? 자, 두당 5,000원이라고 합니다. 샤를로즈 현금가 6,300원에 요거는 자연 군생처럼 보입니다. 적심자가 안 보이고 샤를로즈가 나중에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 조금 물이 들어가는데요. 요거보다 더 진하게 빨강으로 물 들어가서 예쁜 아이입니다. 푸시케 요거는 이제 아까보다 작은 사이즈인데요. 두당 5,000원이라고 합니다. 얘도 군생인데 현금가 5,600원입니다. 와, 머리 하나 값에 이렇게 푸짐한 군생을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작은 거 좋아하신 분들, 또 큰 거는 부담스러워 하신 분들은 와, 색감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5,600원 밖에 안 합니다. 푸시케 이렇게 군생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이 아이는 본파이어가 들어왔습니다. 시세는 8,000원 이상 하는데 1,000원 다운돼서 현금가 4,900원인데요. 이 본파이어가 진짜 예뻐요. 얘가 빨갛게 물 들어가는데 아주 불타는 정열적으로 빨간 예쁜 빨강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본파이어 현금가 4,900원에 와, 세상에 얘가 시세가 8,000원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더 빨갛게 예쁜 색감 보실 수가 있고요. 얘는 파랑새입니다. 시세는 10,000원 이상 하는 아이인데 현금가 4,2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시세가 10,000원짜리라고 합니다. 3두 군생인데요. 요 아이는 얼굴이 크고 얘는 4두입니다. 4두. 얘도 4두고 3두, 4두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이제 무거워서 이렇게 나는 뽀얀 빛감인데요. 이건 이제 금방 빨강색 될 것 같습니다. 파랑새 4,200원, 섭세 실리스금 시세는 8,000원 이상 하는데요. 현금가 4,200원이면 절반 가격인데요. 여기 양노금입니다. 얘는 자연군생인가? 왜 이렇게 부스가 좋냐? 오, 4두, 5두인가? 엄청납니다. 얘는 얼큰이 이런 아이 적심하셔도 되고요. 층수가 제법 되고 이 섭세실리스금이 나중에 또 핑크하게 또 물도 들어가면 엄청 예쁜 아이고 요거 잘 안 들어오는 아이니까 꼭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시어화금 현금가 10,500원, 시세는 30,000원이라고 합니다.
치아와 금이 10,500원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들은 지금 복륜으로 이렇게 들어간 아이들이 나중에 이제 자라면서 전체적으로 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 현금가 10,500원인데요. 시세는 30,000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금 조금 더 키우시면 금이 더 예쁘게 전체적으로 나옵니다. 바닐라비스 시세는 14,000원짜리고요. 현금가 8,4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자연군생입니다. 바닐라비스가 통통하니 참 예쁘고 나중에 물 들어가면 진짜 예뻐요. 이렇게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물 들어가는데요. 현금가 8,400원에 바닐라비스, 요거는 자연군생. 와, 이렇게 푸짐한 아이가 8,400원 밖에 안 합니다. 요 아이는 15,000원 이상 할 것 같아요. 엘크온 금철화 시세는 14,000원 이상 하는 아이인데요. 현금가 6,300원에 엘크온 금에 철화까지 엮여서 요거는 창금입니다. 창금의 철화. 요거 귀한 아이니까 예전에 엄청 비쌌던 아이인데 이제는 6,300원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개마옥은 시세가 12,000원이라고 합니다. 9,000원에 할인 들어가면 현금 가격 6,300원, 시세 절반 가격이고요. 개마옥이 대품으로 자라면 엄청 멋집니다. 여기 알맹이가 굵어지면서 자구들도 계속 달아주는데요. 이 아이들 그러니까 화분만 예쁜 데다 심으면 아주 근사하게 이국적인 매력을 품는 아이. 개마오 현금가 6,300원, 을려심철화 6,300원, 시세는 10,000원 이상 한다고 합니다. 을려심이 이제부터 이제 물이 들어가면 진짜 예쁠 때입니다. 노리노리 맑은 톤으로 나와 있고 이제 코끝이 빨갛게 루돌프 코처럼 익어가면 더 예뻐요. 철화도 잘 엮여 있고 생얼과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라인 초코 현금가 4,200원, 시세는 8,000원이라고 합니다. 아이라인 초코가 이제 분이 나오면서 여기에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 젤리하게 빨갛게 물 들어가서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아이라인 초코 현금가 4,200원에 시세는 8,000원이라고 합니다. 우주목금 인기다요 현금가 4,200원인데요. 우주목금 생명력 강합니다. 요거 물 들어가면 또 빨갛게 물 들어가서 엄청 예쁜 아이인데요. 우주목금 현금가 4,200원, 요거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입니다. 홍기린금 시세는 8,000원 이상 하는 아이 현금가 4,200원에 홍기린 금입니다. 요거는 선인장가인데요. 금빛이 너무 예쁘죠. 얘도 자구도 많이 내주고 요게 그 손톱이 그 가시가 나중에 빨갛게 물들어가면 진짜 예뻐요. 홍기린 금 생명력 강합니다. 4,200원. 레몬로즈금 시세는 6,000원이라고 합니다. 와, 2,800원에 레몬로즈 금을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목대도 올라오면서 약간 그 자구도 목대에서 내줍니다.
내줍니다. 요거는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거의 외두가 많습니다. 2,800원 국민이 가격에 시세보다 절반 가격에 쌍두 두 개 보입니다. 쌍두 오늘 오시면 쌍둥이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운분, 낙분, 도엔도분이 이제 가격을 낮추면서 서비스는 높였습니다. 2만원 이상 현금카드 구매하시면, 그러니까 구매하신 금액, 요건 할인이 안 돼서 또 서비스가 나가는 겁니다. 구매하신 금액의 20%를 다육이 정가의 다육이로 내가 원하는 다육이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오늘부터 10월 9일까지입니다. 10월 9일까지니까 얼른 오셔서 꼭 득템하시고요. 요 앞에 적혀있는 숫자가 가격입니다. 요 금액대로 현금카드 동일하고요. 카드 3개월 무이자로 끊어가시면 됩니다. 서비스 더 많이 받아가시면 좋으니까요. 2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 20%니까 그러니까 2만원, 여기 만원짜리인데 두 개 구매하시면 2만원이기 때문에 4,000원짜리 정가의 다육이 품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운화분의 색감이 예쁜 아이들 많이 들어왔어요. 요게 만원이면 요거 두 개만 구매하셔도 4,000원짜리, 세 개 구매하시면 6,000원짜리 다육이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고, 지금 분갈이 시즌이기 때문에 왕창 구매해 놓으시면 한 10만원어치 구매해 놓으세요. 그러면 2만원짜리 다육이를 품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국민이도 예쁜 아이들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 요 빨간 포트는 국민이고요. 6포트당 1개 서비스 나갑니다. 그러니까 TP인데요. 금 같죠? 요게 TP가 가끔씩 이럽니다. TP 현금가 1,820원이고, 요 빨간 포트는 4포트 이상 구매하실 때 할인 적용되고, 요건 얼굴이 큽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지금 보시면 철화도 엮여 있습니다. 와, TP 철화까지 현금가 1,820원에 요거는 수형이 예쁘죠. 애들이 얼굴이 단단하게 나왔고 색감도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TP 현금가 1,820원. 에게리아가 참 인기가 좋은데요. 요 아이가 물 들어가면 형광핑크로 예쁩니다. 와우, 얘는 얼굴이 크고요. <laughs> 얘가 이뻐서 들었더니 얘는 얘 거였어요. 이렇게 쌍두 1,820원이고요. 지금 쌍두는 몇 개 없습니다. 오늘 오시면 쌍둥이 데려가시고, 얼굴이 큰 요 아이는 특대 사이즈까지 키우세요. 달고기 하지 마시고 현금가 1,820원에 얘는 파스텔입니다. 국민이는 모두 동일하게 2,600원에서 할인 들어갑니다. 파스텔이 저기 얼굴도 크지만 두수도 풍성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게 잘 들어왔는지 아주 포토를 가득 메웠는데요. 지금 삼두 군생도 제법 됩니다. 쌍두도 많고요. 이런 아이들 나중에 또 핑크하게 예쁜 색으로 물이 들어가는데, 이 파스텔은 국민이로 잘 안 들어옵니다. 요 귀한 아이니까 꼭 득템하시고요. 룬데리가 들어왔는데 룬데리가 이번에 두수가 너무 좋습니다.
얘 금인가? 왜 이렇게 노릿노릿하냐? 얘 계절금인가? 네, 룬데리가 꽃도 참 예쁜데요. 아주 단단하게 잘 들어왔어요. 아주 푸짐한 군생의 룬데리 또 꽃도 보시면 좋으실 듯하고, 원종 자라고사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원종 자라고사가 어떻게 군생이 들어왔습니다. 얘네들이 웬일이야? 어떻게 군생이 됐지? 우와, 대박. 사두군생입니다. 사두군생. 이 원종 자라고사는 이 손톱이 진짜 예뻐요. 그 마디게 자라고, 마디게 자라서 예쁘죠. 원종, 원래 종자 자라고사입니다. 이 아이도 군생도 많고 쌍두도 많은데요. 대체적으로 와, 이렇게 예쁩니다. 원종 자라고사. 이번에 꼭 득템해서 키워보세요. 자, 아마빌레가 들어왔습니다. 현가가 1820원인데요. 아마빌레가 국민으로 잘 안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노릿노릿하게 빨갛게 라인과 손톱이 예쁜 아이인데요. 아마빌레 현가가 1820원에 입장이 도톰해서 생명력이 강합니다. 와, 요런 아이도 금방 예쁘긴 색으로 물들어갈 것 같습니다. 약간 환엽스럽게 예쁜 아이 아마빌레. 멀로가 들어왔습니다. 멀로가 얼굴이 너무 큽니다. 어휴, 얼굴이 얼큰이 외드인데요. 얘는 약간 오렌지가 될 것 같아요. 조만간 오렌지 빛감으로 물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즘에 비가 어제 오늘 뭐 비가 오고 있긴 한데 해가 좋으면 아이들이 금방 물이 들어가더라고요. 멀로 현가가 1820원에 멀로는 얼굴이 크게 외두로 키우시는 게 예쁩니다. 엘레강스 현가가 1820원에 엘레강스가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얘도 입장이 환엽스럽고 도톰해서 예쁜데요. 얘는 아마 자구를 내주는 아이로 알고 있습니다. 엘레강스 요거 이제 뽀샤시하게 예쁘니까 이거 다져지면 진짜 예쁘고, 요거는 이제 삼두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몇 개 없습니다. 거의 다 쌍두 아니면 외두입니다. 쌍두가 더 많네요. 거의 다. 네, 실버스타가 들어왔는데요. 이번에 실버스타가 얼굴이 너무 좋아요. 우와, 어떻게 이렇게 잘 키웠는지 농장이 하여간 기술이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 쌍두 이상입니다. 외두는 거의 없고 쌍두 다양하게 들어왔는데 얘는 또 입변이가 있냐. 실버스타 현금가 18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얘는 히아리나가 들어왔습니다. 히아리나 요것도 이제 장미꽃처럼 예쁜 아이인데요. 요거 안쪽에 핑크하게 퍼플식으로 물들어가서 예쁜 아이입니다. 이번에 히아리나가 잘 안 자라는 아이인데 얘가 얼굴이 너무 커요. <gasps> 어떻게 이렇게 크고 군생도 있고 쌍두도 있고, 얘는 또 색감이 좀 특이하네. 금인가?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군생 제법 됩니다. 히아리나 이제 얘는 약간 피멍 들어가는 스타일이 될 것 같아요. 현금가 1820원에 국민다육은 6포트당 1개 서비스 10월 9일까지입니다. 타이니버거 현금가 1820원. 아마 기름값 뽑을 겁니다. 많이 구매하실수록 많이 데려가시 서비스 많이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눈요기만 하지 마시고 꼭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빈 화분 채우러 오시기 바랍니다. 타이니버거 군생, 얘는 쌍두, 얘는 외두인데요. 얼굴이 진짜 커요. 얘는 국민이가 아닙니다. 얘 얼굴로 봐서는 아마 6,000원, 8,000원까지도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짱짱합니다. 타이니버거. 근데 나중에 더 핑크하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인데, 와, 국민이가 너무 좋게 잘 들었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현금가 1820원에 이 아이는 자구를 내주는 아이인데요. 이번에 군생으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요거 자구 많이 내줄 것 같아요. 요거는 육두군생 대박. 얘도 육두군생. 자, 4두, 5두, 6두 다양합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현가가 1820원에 얘도 물 들어가면 예쁘고요. 베리 종류가 생명력이 강합니다. 이 아이는 스노우바니 현가가 1820원인데요. 스노우바니가 분이 뽀얘서 예쁩니다. 이 아이가 다져지면 진짜 예쁜데 이 아이도 잘 안 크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렇게 분 나오는 아이들을 좋아하는데요. 요게 분감이 나서 예쁘고 나중에 핑크하게 약간 퍼플 톤으로 보라, 연보라 톤으로 물이 들어가면 더 예쁜 아이입니다. 스노우바니 이번에 군생도 많으니까요. 꼭 득템해서 키워보세요. 얘는 러블리 로즈가 들어왔습니다. 인기가 좋았던 아이인데 이거 두 개가 합식되어 있는 겁니다. 합식입니다. 쌍두가 아니라. 그래서 인기가 좋았습니다. 대부분 농장에서 하나만 심어서 판매를 하는데요. 이렇게 두 개를 심었습니다. 이건 서비스예요. 요 농장만 이렇게 두 개 심어서 나오는데 요거는 한 박스밖에 안 들어왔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얼른 오셔서 요번 기회에 꼭 득템하세요. 나중에는 다른 농장은 요 하나밖에 안 들어옵니다. 하나에 2,600원인데 지금 쌍두 두 개 심어진 아이를 2,600원에 할인 들어가면 1,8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저 앞에 진열된 아이들도 있습니다. 지금 비가 조금씩 오는데 아마 비가 그칠 것 같아요. 비가 그쳐야 되는데, 자, 비를 뚫고 오실만 합니다. 비가 많이 오진 않아서 지금 아이들도 노숙하면서 비 맞고 있는데 또 잘 버티고 있습니다. 핑크로즈, 블랙탑 바이솔, 핑크 프리티, 요거는 로지, 얘는 큐빅입니다. 큐빅. 얘는 적기성, 요거는 호빗인데요. 색깔이 왜 이렇게 예쁘냐, 호빗. 요 아이는 레드베리네 물 먹어서 <laughs> 애들이 보약 먹었더니 더 예뻐요. 이를 어떡하면 좋아.
우와, 세상에 이렇게 예쁩니다. 레드베리. 요 아이들은 말렸다가 식재하셔야 됩니다. 얘는 메비나, 여기는 적기석 지금 무서워서 떨면서 이제 비도 안 맞히고 계시죠. <laughs> 자, 매장에서는 용감하게 비 맞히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밖에서 노숙하고 짱짱하게 컸기 때문에 비 한두 번 맞아도 무너지는 거 없습니다. 자, 얘는 스칼렛 바이솔, 요거 인기 좋았습니다. 요거 꼭 구매해 보세요. 그리고 얘는 적바이솔, 나중에 적색 나옵니다. 얘는 삼색 바이솔, 윌리엄 바이솔, 호랑이 발톱 바이솔, 그 다음에 얘는 부엉이 바이솔, 얘는 러우 군색, 에그리넌도 있고요. 얘 루비 틴트인데 빵빵하죠. 확실히 애들이 비를 맞아야 되나 봐요. 아주 빵빵합니다. 이거 말렸다 식재하셔야 됩니다. 마호가니, 얘는 어파인 바이솔, 얘는 뭐야? 연정 바이솔, 그 다음에 미니 염자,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노숙하고 있으니까요. 요 아이들은 밖에서 구매해갖고 들고 오셔야 합니다. 저희 매장 택배가 안 됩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되고요. 이거 생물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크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쪽 라인은 모두 할인 적용되는 화분이니까요. 저렴하게 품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화분이 지금 수량이 많이 있고 지금 분갈이 시즌입니다. 그리고 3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 국민다육이 서비스 오늘부터 증정 나가니까요. 다 다육이, 국민다육이 2,600원짜리 하나 드립니다. 또 빈화분을 채울 수 있는 기회니까요. 또 다육이 하나가 어딥니까? 자, 1,000원만 싸도 100원만 싸도 달려가는 우리 알뜰 주부님들, 알뜰 다육매니아님들 오시기 바랍니다. 2,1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서인경분도 할인 적용되면 저렴하게 품어가실 수가 있고요. 콩분 쓰기 좋습니다. 콩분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되고, 풀분도 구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풀분도 10개, 5개, 20개 구매해 보시고요. 다육경 플러스 원액입니다. 2만원짜리 10배 희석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희석된 거는 8,000원, 에어브러워 5,000원, 핀셋은 15,000원, 큰 거는 7,000원, 그리고 그 소자 3,000원짜리가 또 들어왔는데요. 요거는 일자도 있고 곡자도 있습니다. 곡자를 많이 쓰셔갖고 어디 갔냐 곡자가? 자, 곡자, 요 곡자도 3,000원입니다. 요 쓰기 좋습니다. 손 작으신 분들 또 하엽 정리할 때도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세척마사 2,000원, 분갈이 흙은 2,000원, 5,000원, 9,000원 세 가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번에 꼭 득템해서 분갈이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주말입니다. 주말은 다육 쇼핑하는 날입니다. 토요일 대박 서비스, 화요일도 나가는데요. 요 서비스는 국민다육이 증정 나가는 그 금액은 포함시켜 드리지는 못합니다. 저희가 이 중에서 서비스가 나가면 <laughs> 마진이 너무 없습니다. 자, 화분 포함된 겁니다. 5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 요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예쁜 아이 득템해 보시는 기회가 되기 바랍니다. 얘는 연봉금이고요. 개마우, 라오이, 토리마넨시스, 핑크 마디바, 크리미. 얘는 비욘세 무지개금, 수영금, 크리미. 크리미가 두 개 나왔네요. 얘는 몽실이, 마틸다, 얘는 푸시케, 미니마 금. 이쪽은 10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은 여기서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화분은 10월 9일까지만 포함시켜 드립니다. 그러니까 얼른 오셔서 화분도 많이 구매하시면 10만원 채울 수가 <laughs> 있습니다. 얘는 단자, 소정, 철화, 레몬로즈, 금, 군생, 멀로 몬스터 금, 콩기린, 아니야. 또 잊어버렸어. 아이가 하여간 선인장 금 종류입니다. 철화입니다. 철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얘는 남봉옥입니다. 남봉옥, 해말금 젤리. 해말금 젤리도 지금 젤리하게 또 나와서 예쁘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 영상 확인하신 대로 오셔서 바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는 10월 9일까지 국민이 6개당 한 포트 나가고요. 3만원 이상 화분도 포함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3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 국민이 다육이 한 개 서비스 나갑니다. 요거는 제가 술코레프티아 심어 놓은 건데요. 이쁘죠? 예, 볼 때마다 이쁩니다. 어떻게 이렇게 무늬가 예쁘고 또 나중에 물 들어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요게 콩분 사이즈인데요. 3,000원짜리 다 심었습니다. 예, 콩분 사용할 때 많으니까요. 오셔서 이번에 왕창 <laughs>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빠르고 편리하게 신상 다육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말은 다육 쇼핑하는 날입니다. 인천 다육으로 또 쇼핑 오셔서 서비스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